안녕하세요. 기도고재입니다. 날씨가 꽤 더운 게 벌써 여름이 온것 같습니다. IT 공작실 가정 여러분들은 올여름 어떻게 보내실지 계획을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올여름은 코로나19도 있고 아무래도 야외 활동이나 뭐 여행보다는 집에서 집캉스를 하거나 실내에서 여름을 보낼 계획을 하시는 분도 꽤 많을 것 같아요. 저희 집에도 중학생 아들 여름방학이 8월에 한 2주 정도 있다고 하는데 아마 이번 여름에 여행 가는 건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비록 올여름에 여행 못 가더라도 호캉스, 집캉스에서 시원한 에어컨 틀어놓고 즐거운 음악 듣는 건 어떨까요? 이번 시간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블루투스 스피커를 가지고 음악을 들어보면서 각자 나한테 어울리는 블루투스 스피커는 무엇인지 찾아보는 시간을 준비해 봤습니다. 먼저 사이즈는 작지만 휴대가 간편하고 덩치에 비해서 빵빵한 사운드를 들려주는 크리에이티브 뮤보 EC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하나만 사용해서 모노로도 사용 가능하고 두 개를 연결하면 스테레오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지난 리뷰에서 한번 소개해드렸고요. 이번에도 사운드가 어떤지 직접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The yellow sun is reflecting in your deep blue eyes. The day has begun. You spin around, you spin around, you laugh to yourself, and I see you shine in every color. Resting your head in my arms. 좀 전에 소개해 드렸던 크리에이티브 뮤보 2c 블루투스 스피커도 완전 방수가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야외활동에 사용하시기에도 충분하지만 아무래도 아웃도어 블루투스 스피커 로좀더 유명한 게 jbl 시리즈인데 요. jbl의 플립4와 jbl의 차지4입니다. 둘다 완전 방수가 되는 제품이고 베이스의 울림이 좋아서 아웃도어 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앞서 소개해 드렸던 크리에이티브 뮤보 2c보다 오히려 저음의 양감 이 과하지 않아서 사운드의 밸런스 는좀더 좋은 것 같아요. JBL 블루투스 스피커의 장점은 각각 사용도 가능하지만 2개, 3개, 뭐 100개까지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각각 모노로 들을 때와 2개를 연결해서 들을 때 어떤 사운드가 나는지 또 들려드리겠습니다. The great yellow sun is reflecting in your deep blue eyes. The day has begun. You spin around, you spin around, you laugh to yourself. And I see you shine in every color, resting your head in my arms. You sing. La -la. Blue eyes, a day has begun. You spin around, you spin around, you laugh to yourself, and I see you shine in every color, resting your head in my arms. You sing... And every color rests. 그리고 세 번째로 디자인이 예뻐서 감성으로 듣는다는 펜더 마샬 블루투스 스피커 인데요 마샬 스토겔 블루투스 스피커는 제가 지금 사무실에서 사용하고 있어서 이번 시간에는 펜더 뉴포트 블루투스 스피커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렉트릭 기타와 베이스 앰프로 유명한 펜더의 블루투스 스피커 인데요 이 블루투스 스피커의 장점은 볼륨 조정이랑 베이스, 트래블이 각각 어, 스피커에서 별도로 조정 가능해서 내가 듣고 싶은 최적의 조합을 만들어서 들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저음을 좋아하시는 사용자들은 저음을 세게, 고음을 좀 중요시하는 분은 트래블을 세게, 저음을 좀 낮춘다든지 이렇게 밸런스를 조정을 해서 스피커에서 나오는 사운드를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에 맞게 직접 튜닝해서 들을 수 있다는 어, 장점이 있습니다. 디바이스하고 별도로 볼륨 조정도 가능하고요. 가격 대비 사운드나 해상도, 선명도가 훨씬 더 좋은 스피커들이 많은데 펜더나 뉴포트를 듣는 건 감성으로 듣는 것 같습니다. 펜더 뉴포트의 사운드는 어떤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Shine in every color, resting your head in my arms. You sing. La la 네 번째로 마샬 액톤이나 스모어또 LG의 PK7처럼 덩치도 크고 사이즈가 있어서 보통 한 자리에 두고 사용하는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LG PK7은 충전에서 한 8시간에서 10시간 정도 또 포터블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제가 선택을 했고요. 메리디안과 협업해서 사운드를 디자인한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LG PK7은 덩치에 비해서는 사운드가 그렇게 강하지 않은 편인데요. 어떤 사운드로 들려 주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In your deep blue eyes the day has begun You spin around, you spin around You laugh to yourself And I see you shine in every color Resting your head in my arms You sing <laughs> la, la, la. 제가 사용하지 않는 블루투스 스피커들까지 합치면 10개는 넘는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제가 자주 사용하는 스피커들을 좀 성격에 맞게 나누어 봤습니다 제일 선호하는 블루투스 스피커는 펜더의 뉴포트이고요 베이스나 트레블을 직접 조정할 수 있고 아날로그적인 사운드가 마음에 들어서 제가 자주 듣는 편입니다 거실이나 방에서 음악 자주 들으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피커가 커도 생각보다 볼륨을 많이 올릴 수가 없습니다 볼륨 50% 이상 키워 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보통 뭐한 30%? 40%? 뭐이 정도로 듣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큰게 있으면 조금 더 울림이나 이런 저음의 양감이 좀 좋겠지만 그큰 스피커를 가지고 사운드를 활용 못 하는 것보다는 요런 작은 스피커를 가지고 방에서 조용히 듣는 것도 방법인 것 같고요. 또 이렇게 듀얼로 듣게 되면 음악을 들으실 때도 스테레오의 양감이 또 훨씬 더 좋고 태블릿이나 노트북으로 영화 보실 때도 스테레오로 보시는 게 훨씬 더 재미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조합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번 여름에 저처럼 여행 계획이 없으신 분들은 본인의 취향에 맞는 블루투스 스피커를 하나 장만하셔서 여름을 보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끝! 좀 전에 소개... 쓰... 좀 전에 소개해 드렸던... 좀 전에 소개해 드렸... 좀 전에...